아, 정말 미국 살면서 저희들이 전에는 상상하지도 못하고 겪어보지 못했던 환경과 고난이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는 정말로 모든 일상이 서는 것 같은데요. 이제 꼼짝할 수 없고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참 오늘까지는 참 감사한 것이 뭐냐면 저희 교우들이 편찮으신 분이 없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지켜주셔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 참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조심스럽게 인내하며 지내가야 되는 기간이다 하는 것을 절실하게 느낍니다. 어, 또 이 고통이 또 만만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아보지 않았던 모습대로 삶을 살기 때문에 답답함이 그지없는 시간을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 지구에 살아가는 인류를 힘들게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힘들게 하는 것이 대표적으로는 질병, 어, 그리고 전쟁, 그리고 자연재해인 것 같습니다. 생각해 보면 물론 함께 우리 교우 중에서는 전쟁의 기간을 함께 지나가신 우리 어르신들이 계십니다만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쟁을 직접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참 참혹한 것이 전쟁 아닌가. 정쟁적인, 전쟁에 들어가게 되면 모든 정상적인 삶이 중단되고 오직 살아남기 위해서 좌로 우로 싸우든지 도망다니든지 여러 가지 피난해야 되는 참혹한 환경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전쟁을 겪지 않았습니다만은 이번엔 질병의 고통을 함께 겪어보는 것 같습니다. 함께 겪어보고요. 자연재해가 또 그런 것 같습니다. 이천사 년에 쓰나미가 나서 인도양의 쓰나미로 말미암아 한 번에 이십만 명이 죽는 사건이 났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이 지구에서 몇십만 명이 생명을 잃고 또 계속해서 번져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마음이 참 많이 쓰입니다. 어, 미국도 그렇습니다만은 상상치도 못한 속도로 미국에 번지기 시작했고, 제가 보니까 아프리카나 이런 어, 나라들에 이제 번지기 시작하는데 병원이 거의 준비가 안 된 나라들도 있습니다. 지각에 있는 분들이 그런 나라들에서 이미 더 많은 걱정들을 합니다. 이것들이 계속 번지면 그 나라들이 감당하지 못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또 피해를 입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걱정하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어려운 시간입니다. 전쟁은 한 지역에서 일어난지 모르지만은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는 지역 없이 번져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 이런 재해가, 이런 질병이 우리 가까이 있을 때, 문 앞에까지 들어왔을 때 우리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우리 싸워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 히브리서 십이 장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로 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길을 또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이를 생각하라. 예, 오늘 화면에 일 장으로 나갔습니다만 히브리서 십이 장입니다. 제가 잘못 넣은 것 같습니다. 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히브리서 십이 장은 시작하자마자 고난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자고 얘기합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이렇게 말씀을 십이 장에서 첫 절에 시작하는 이유는 그 앞장 십일 장과 관계가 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은 아주 유명한 장입니다. 무슨 장이냐면 믿음의 장이라는 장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들이 살아갔던 한 사람 한 사람을 성경 안에서 들으면서 십일 장에서는 이 믿음의 사람들이 그들의 삶 속에서 환경 중에 싸워 이기고 그들이 이제는 하나님과 함께 서 있는 것처럼 하는 내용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십일 장에서 보면은 어, 처음 시작을 아벨의 믿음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창세기에서 아벨의 믿음으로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아벨의 제사를 받은 그 정말 아벨의 믿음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차곡차곡 신약에 나오는 성도님들의 삶에까지 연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이 살아갔던 시대를 망라하고 사람들을 망라해서 믿음의 대표적인 사람들을 쭉 열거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믿음의 사람들이 열거된 가장 큰 이유는 이것입니다. 그들이 하나같이 공통적으로 겪은 것인데 그것이 뭐냐면 고난이다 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고난이 없는 인생도 없다. 오늘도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고통을 겪습니다마는 사실은 크게 작게 인생을 살아가면서 질병을 겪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어린아이가 태어나게 되면 자라면서부터 시작돼서 첫 번째 겪게 되는 건 뭐냐면요, 질병의 아픔입니다. 그 아픔들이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어느 인생이나 살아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질병을 겪지 않는 사람이 없다. 또 마찬가지로 환경의 고난을 겪지 않는 사람도 없다 하는 것입니다. 이 많은 고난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이냐, 어떻게 이 고난 속에서 살아가야 될 것이냐 하는 바른 길을 제시하는 것이 오늘 십이 장 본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십이 장 본문은 제일 먼저 그리스도인이 고난을 겪을 때는 인내로 이겨야 된다 하고 인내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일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이렇게 얘기합니다.
신약 성경 안에서 인내라는 단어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스도인의 대표적인 덕목, virtue라 그러면 단어 중에서 인내를 꼽습니다. 그리스도인은 그런 면에서 믿지 않는 사람보다 인내력 면에서는 훨씬 더 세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참을 수 있는 이유가 오늘 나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특별히 히브리서 기자는 십이 장 일 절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또 인내로 이겨야 되는 또 다른 큰 이유 중에 하나 뭐냐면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 믿음의 선배들이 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면은 우리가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다 하고 얘기합니다. 오늘 십일 장에 나오는 증인들을 얘기합니다. 근데 수천 년에 걸쳐서 성경이 쓰여지면서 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있었는데 신앙의 선배들마다 그들의 세대에 그들의 삶 속에 그들의 인생에 그들이 싸우고 이기고 견뎌야 될 인내해야 될 고난들이 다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같이 인생의 끝에 정말 믿음으로 견디고 이겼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을 듣고 승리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믿음의 선배를, 믿음의 선, 선배들을 봤을 때도 이길 수 있다 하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마치 우리 인생을 경주하는 선수의 정말 마라톤을 뛰는 마라톤을 뛰는 선수처럼 이렇게 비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경주를 할 때 우리에게는 우리를 바라보며 응원하며 서 있는 수많은 선배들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마치 마라톤 선수가 정말 힘들고 사십여 킬로미터를 쓰러질 것 같아서 마지막까지 힘을 다해서 뛰어들어갈 때 경기장에서는 수많은 선배들이, 믿음의 선배들이 서서 기다리며 박수치고 고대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이것을 얘기하면서 나만 혼자 그렇게 고난의 과정을 겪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을 살았던 수많은 선배들도 고난을 겪었지만 이젠 정말로 고난 끝에 오는 하나님이 주시는 영광과 영원한 삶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우리 앞에 당한 이 경주를 인내로 이기자 하고 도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잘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물론 성령 충만입니다. 믿음 충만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충만해지고 성령이 충만해지면 결과가 무엇이냐? 나의 환경과 나의 고난을 잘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잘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참 불편합니다. 제일 불편한 것이 뭐냐면요, 마음대로 할 수 없을 때 불편한 것 중에서 만나지 못하는 것이 이렇게 불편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이렇게까지 몰랐는데요. 예배를 바로 드리지 못하고 사역을 바로 하지 못하고 교회에서 모든 걸 활동을 제대로 하지 못하니까 너무 불편합니다. 너무 어렵습니다. 참는다는 것이 이렇게 어려운 것이라는 것을 확실히 느낍니다. 특별히 물론 우리가 한반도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인내력도 남 못지않게 가장 큰 줄 믿습니다. 그러나 한반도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디엔에이가 있는 것 아닌가 저도 가끔 생각을 합니다. 그 디엔에이가 무슨 디엔에이냐면은 빨리빨리 디엔에이. 아, 근데 이제 세월이 흘러가면서 생각해 보니까 한반도에서 우리 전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빨리빨리의 디엔에이라는 것이 그게 나쁠 것 없다, 참 좋다 하는 생각도 드는 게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현대사회가 그만큼 순발력을 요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를 겪으면서 보니까 떠나온 조국 대한민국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대처하는 것 가지고 세계가 정말로 칭찬합니다. 왜냐하면 검사에 대해서 굉장히 빨랐고 대처하는 데 빨랐다는 것입니다. 빠르고 철저하고 뛰어가고 협력할 수 있는 국민의 모습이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참 좋은 일이죠. 그런가 하면은 그렇게 순발력이 좋고 빠르기 때문에 또 저희가 겪는 어려움도 있습니다. 뭐냐면 고난에 대해서 끈기 있게 참는 것을 잘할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고난이 계속될 때, 이 시간이 길어질 때 이길 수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쉽게 낙심하지 않느냐 하는 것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캘빈 쿨리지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세상엔 재능이 있으면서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다른 사람들보다 훌륭한 교육을 많이 받았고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도 많다. 특별한 용기를 가지고 인생을 사는 사람 중에서도 성공하지 못한 사람이 많다. 왜 그런가? 그 이유는 하나다. 인내하지 못하기 때문이다. 참을성이 없기 때문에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보면은 저 사람은 공부도 많이 했고 또 능력도 있고 또 여러 가지가 있고 용기도 있고 결단력도 강하고 그런데 성공하지 못하는 경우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캘빈 쿨리지라는 사람이 관찰하고 한 얘기처럼 인내력이 없기 때문에 실패하는 경우가 참 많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도 무엇 가운데서 우리가 도전하고 있는 말씀은 인내로 이뤄라 하고 도전하시는 겁니다. 무엇이든지 인내로 이루는 것이다. 복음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복음이 선포되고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신앙이 자라기 위해서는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마치 농부가 농사를 짓는 것처럼 씨를 심고 추수 때까지 기다리려면 그 많은 시간을 인내로 결실하는 것처럼 성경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도전하십니다. 인내로 결실하라. 인내로 열매를 거두라. 믿음 중에 좋은 믿음은 참고 견디는 믿음입니다. 끝까지 견디는 믿음입니다. 우리 믿음 붙잡고 끝까지 인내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때때로 삶을 살면서 큰 거는 어쩔 때 보면 잘 견디는데도 작은 것 때문에 인내하지 못하고 무릎 꿇는 경우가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저한테는 요즘 일상이 참기 어려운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이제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고 조용해서 좋긴 한데 조용한 것을 깨뜨리는 사람이 제 안에도 있습니다.
그 집이 조용한 곳에 살기 위해서 좀 조용한 곳에 이사 갔는데, 저희 집의 오른쪽에는 침례교, 미국 침례교가 있고 앞쪽에는 트웰브스톤 교회 분교가 있습니다. 옆쪽엔 숲이고 뒷도 숲입니다. 그러니까 오른쪽과 앞에는 교회가 있고 좌측과 뒤편에는 숲만 있습니다. 조용할 수밖에 없는 거죠. 교회가 뭐 주일날 모이고 나면 저는 주일날 바쁘고 집에 가보면 조용합니다. 일주일 내내 조용합니다. 그러니까 참 좋아했는데 어느 날부턴가 이사를 가고 나서 조용히 앉아있는 시간에 끔짝끔짝 놀라는 일이 발생하기 시작했어요. 그게 뭐냐면은 제 바로 앞에 있는 침례교회 뒷마당에서 어떤 사람이 총을 쏘기 시작하는 거예요. 조금 쏘면 좋은데 어떨 때는 한 두 시간에서 한 네 시간까지 쏩니다. 참 어렵습니다. 근데 이 소리가 바로 옆에서 쏘기 때문에 얼마나 큰지요. 깜짝깜짝 놀랍니다. 어쩔 때는. 그런가 보다 했는데 그다음부터는 이제는 기관총을 쏘기 시작하는데, 아, 돈이 많은가 봐요. 막 그냥 쉬지 않고 다다다다다다다 쏘는데 이게 전쟁터도 그런 전쟁터가 없습니다. 어, 이거 정말 살 수 없는 지경같이 그렇게 시끄러워졌는데 너무 힘들어서 그쪽으로 나가서 이렇게 쳐다봤더니 아닌 게 아니라 그 다음날 집에 어떤 분이 찾아오셨어요. 누가 찾아왔냐면 그 침례교 목사님이 찾아오셨어요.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서로 소개를 하고 알게 됐는데 제가 목사라는 걸 알고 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아들이 총을 좀 쏘는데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 알겠습니다. <laughs> 용서하겠습니다. 그 말, 용서하겠습니다 말 한마디 했는데 지금 삼 년째 지금 시달리고 있는데요. 총을 쏠 때마다 기도합니다. 뭐 다른 때 나도 자식이 있으니까 잘 참았는데 요즘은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까 굉장히 고통스러워졌습니다. 근데 마찬가지예요. 어, 그 목사님 아들도 주말에 많이 쏘고 주중에는 많이 안 쏘는 것 같더니 요즘엔 집에 있는 모양입니다. 요즘 주중에도 하루도 빠짐없이 한 두 시간 이상씩 총을 쏴대는데 참아야 합니다. 그래서 마음이 불편하면 저절로 기도하게 됩니다. 주님, 저 형제 용서합니다. 용서합니다. 제가 그 형제를 실족시킬 만한 말을 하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근데 어쩔 때는 저도 실족하려고 그럽니다. 왜 교회에서 총을 쏠까? 왜 목사 아들이 그럴까? 별 생각이 다 듭니다. 참아야 한다고 믿습니다. 끝까지 참아야 목사 아들이 언젠가는 주변에 불편을 끼치지 않는 훌륭한 신앙인으로 변하는 날이 올 것으로 믿습니다. 참 찾기 어렵습니다. 어쩌면 가정에서 집안 식구들이 다 함께 살아가는 작은 공간의 삶이 관계로 말미암아 참기 어려워지는 시간이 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참 우리가 이 불편함을 인내로 결실하고 이 시간들을 통해서 더 그 사랑의 폭이 넓고 깊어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냥 참는 것이 아니라 내가 불편함이 왔을 때, 불편한 삶이 왔을 때 이것을 기쁘게 받아들이고 기쁘게 참아야 한다는 데 있습니다. 오늘 인내로 참아가되 오늘 두 번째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요, 예수님을 바라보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인내로 삶을 이겨라 하고 말씀하시면서 두 번째는 예수님을 바라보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절에, 이 절에요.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우리의 인내는 그냥 인내가 아니고 상급이 있는 인내입니다. 내 삶이 어려울 때, 내 삶이 고난이 있을 때, 내 삶이 힘들 때 내가 모르는 것 중에 예수님을 보고 참으면 하나님의 칭찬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바라본다는 것 자체가 이미 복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의 고난을 참으셨다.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시고 개의치 아니하셨다. 내가 고난을 참게 되면, 이 십자가의 고난을 견디게 되면 아버지가 기뻐하시고 그리고 아버지 보좌 우편에 앉는 그 일을 바라보시며 우리 예수님께서는 기쁘게 그것을 참으셨다는 것입니다. 기뻐할 수 없을 때 기뻐하는 것, 이건 믿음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평안할 수 없을 때 평안한 것, 이건 믿음이 있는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보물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하루하루 불편해지고 하루하루 힘들어질 것입니다. 오늘 코로나 바이러스도 우리의 기대하는 것처럼 어쩌면 일주일, 이주일 만에 끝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어떠한 환경 속에 우리가 불편하게 살아갈지라도 우리가 주님처럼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환경을 기쁘게 받아들이고 이것을 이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이렇게 살 수 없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 분명하게 도전합니다. 예수님을 바라보자. 내가 힘들어지면 힘들어질수록, 참기 어려워지면 어려워질수록 우리 반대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시간을 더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는데요. 또 불안해지는 시간이 많아질 수 있는데 이럴 때마다 주님을 더 많이 생각하고 바라보십시다. 말씀 앞에 나가는 시간을 늘려가고 또 묵상하는 시간과 찬양하는 시간과 기도하는 시간을 끊임없이 가져가십시다. 그것이 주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럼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도 통제해 주셔서 우리가 어렵고 고난 있는 환경 속에서도 기쁘게 지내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현대인은 살면서 불편한 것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삶이 너무 편안해졌습니다. 모든 게 편리하고 편안함 속을 추구해왔기 때문에 뭐 한 가지만 불편해서 잘 못 견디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이런 시간과 기간들을 통해서 우리 정말로 불편한 중에서도 기쁘고 행복하고 편하게 살아가는 그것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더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불평하기 시작할 때, 내가 힘들어하고 몸부림치기 시작할 때 내 같이 있는 가족들도 힘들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러나 내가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내가 주님으로 말미암아 고난과 환난 중에도 정말로 평안과 기쁨을 누리는 사람이 된다면 나로 말미암아 우리 가족들도 더 밝게, 더 기쁘게, 더 평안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주님 때문에 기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미래는 분명히 밝습니다. 또 주님은 우리를 지켜주실 것입니다. 우리 주님을 생각하며 이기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들면 힘들수록 주님을 찾는 시간을 늘려가고 더 깊이 앉아서 기도하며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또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